안녕하세요. 333 큐브 공식 2단계 십자가면에서 이쪽 첫 번째 줄을 다 맞추는 것입니다. 일단 처음에 이쪽 이 밑면이 다 하얀색으로 다 맞춰지죠. 그럼 일단 이 면부터 하얀색으로 맞춥니다. 이렇게 올리시고 돌리고 내리시면 여기 있을 겁니다. 이걸 여기로 하는 건 트위스트로 합니다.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돌리고 맞긴 맞는데 이 밑면의 모양이 다르니 올려서 돌리고 내려주십니다. 그러면 이 초록색으로 돌아가 내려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반복하여 이런 경우는 이게 파란색이면 올리고 돌리고 내리면 이렇게 됩니다. 이 경우는 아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마지막 하나 해보겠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왕초보 공식 333 큐브 2단계가 끝났습니다.